회색 동그라미가 생기면서 로딩이 생기는지요? 막 읽는 듯한.
If Barry wasn't up here, he was probably in trouble down at the farm.
베리가 이곳에 없다면 아마 농장에 뭔가 곤란한 지경에 빠졌을 있을 것이다.
For a moment, I felt bad for doubting it. After all, I'd made it this far myself.
잠시나마 그를 의심했다는 사실에 죄책감이 빠졌다.
But Barry is Barry.
나야 여기까지 자력으로 올 수 있었지만 망했다. 차가 빠졌다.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망했다. 화면 정상이요? 뭐가 느리다고 하시는 거죠? 아, 글은 원래 늦게 올라갑니다. 이게 약간 유튜브랑 그런 게 있어요. 좀 유튜브가 안 좋은 게 바로바로 안 올라가더라고요, 글이. 그건 당연한 겁니다. 아, 망했다, 이거. 어떡하지? 차가 필요한데 차가 빠져버렸어. 이런 미스가. 와, 이거 어떡하지? 걸어가야 되나? <laughs> 깜짝 놀랐네요, 저는. 아예 안 되는 줄 알고. 글을 치시면 한 몇 초 후에 볼 수 있는 거죠? 어제도 잘 치셨잖아요. 아, 뮤지야? 뮤지가 많이 보고 싶으시구나 보다. 그러게요. 뮤지분이 왜 안 오실까? 오늘은 다들 바쁘신가 봐요. 제가 뭐, 어떻게. 제가 위로해드리겠습니다. 저의 공포게임으로. 한 분이 더 계신데 한 분은 조용하시네. 아, <laughs> 뭐 헤맬 거 있나요? 같이 해결해 나가야죠. 저를 도와주십시오. 아, 내가 뭐, 이걸 주운 건가?
For a moment, Hartman considered strangling the idiot. Mott was mean.
별 필요 없는 내용인 것 같아. 이 원고들도 점점 이상하게 내용이 복잡해져갖고 원고 내용도 알 수가 없네. 잠겼다. <laughs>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은 뮤즈의 도움 없이도 제 스스로 길을 찾아내겠습니다. 여기 뭐야? 이 표시는 아이템이 있다는 표시인데? 화살표. 오, 뭐야, 깜짝아. 사슴이구나. 여기 아이템 상자. 조명탄, 섬광탄. 오, 섬광탄 좋지. 꿀템이지, 꿀템.
제가 인기가 많았으면 이렇게 좀 많이 좀 시끄럽게 막 떠들고 재밌으셨을 텐데. 오, 차가 여기 있네, 도로? 이게 무슨 징조지? 특수능력인가? 야, 저까지 언제 가냐? 차가 저 밑에 빠져버리는 바람에. 아이고.
I could go it on foot, but I'd make better time in a car.
얘도 지금 차를 원하네. 나의 현란한 주차 실력으로 차를 또랑에 빠뜨렸어. 근데요, 제가 막상 봤는데 수익이 안 올라가더라고요? 뭐야, 뭐야, 뭐 막 뛰어와. 또 지쳤어, 얘. 미치겠다. 어우! 정신 차려. 뛰라고. 아, 이래서 차가 필요한 건데. 차가 없으니 이건? 얘는 뭐 날아다녀. 아이고. 아이고. 아, 죽었어. 아. 이제 차 원래대로 됐겠다. 아, 차 안 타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Farm was still a good distance away.
죄송합니다. <laughs>
I'd need a car to get there fast. If Barry wasn't up here, he was probably in trouble down at the farm. For a moment, I felt bad for doubting him. After all, I'd made it this far myself. But Barry was Barry.
자, 다시 운전해서. <laughs> 저도 죽기 싫었어요. 어디지? 사막 위. 여긴가? 이제 안 죽겠습니다. 아까 그 마을이 어디지? 농장이랬는데? 여긴가, 농장이? 여긴 것 같은데, 농장? 우와! 우와! 뭐람? 오야! 오, 이런 세상에.
여기가 농장이잖아요. 일로 오라는 것 같은데? 오, 맞는데 여기? 나의 현란한 운전 솜씨를 또 보여줘야겠군. 이거 안에 못 들어가나? 아, 못 들어가네? 내려서 가야 되나? 로드킬. 이 사람 차로 깔아뭉개야 되나 이거? 차 좋다는 게 뭐야? 어휴, 등치가 커고 맷집도 좋네. 아, 너무 잔인한 짓인가? 와, 차에 많이 치여도 안 죽네. 빵이야. 와, 진짜 안 죽는다. 빵이야. 와, 맷집 진짜 세다. 어, 죽었다. 사망각. 워킹데드야? 오, 뭐야? 야, 이거 어떡하라는 얘기야? 포크레인이 살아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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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우와, 드라이빙 되네. 방금 전에 포크레인 화면 나오나요? 방금 전에 포크레인 화면 나오셨나요? 이게 내가 말하는 거랑 화면이 약간 늦게 나오나? 방금 전에 포크레인 화면 나오셨어요? 계속 나갔다 들어와야 되구나. 이거 화면이 유튜브 이건 안 좋네. delay가 생기는 저. 뭐야? 힘들게 왔더니 아무것도 없더라.
이건 뭔가요? <laughs> 아, 나왔어요? 와, 힘들게 하더니 아무것도 없어. 뭐야, 이건 아니지. 아, 얘는 계속 나와. 한 방에 보내주었어. 아, 그래요? 핸드폰으로 보면 약간 delay가 있네요. 행동이 느리게 나오는구나. 이거 하나면 늦게 나오네, 핸드폰은. 오, 내 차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깜짝 놀랐다. 우와, 계속 나오네, 이거. 어! 어! 야, 뭐야! 내가 쫓겨났어. <laughs> 차에 탔는데 쫓겨났어. 와. 야, 이거 너무한데? 내가 차 주인인데 쫓겨났네, 이거. 다시. 아우, 아우, 아우. 빨리 타, 빨리 타요, 타, 타. 여기가 길이 아니었어. 어디로 가야 되지, 그럼? 농장으로 가십시오. 어디가 농장이란 말인가? 이제 뮤즈가 필요해. 설마 올라가야 되나? 이 불친절한 게임. 여기가 농장은 아닐 텐데. <laughs> 23분 헤매기. 아니에요. 절대 안 헤맬 거예요. 어느 길을 갈까? 이 길로 갈까? 이 길이 없는 건가?
왠지 저기 불빛이 들어와서 절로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아이쿠! 뭐야? 차 탄데도 죽어? 와, 미치겠다. 죄송합니다. 차 탄데도 죽어? 어이가 없네? 알겠습니다. 농장 찾으면 소리 지르래. 알겠습니다. 아, 이런 씨. 창피하게 이거. 잘할 수 있어. 빨리. 농장을 빨리 찾아야지. 어디가 농장이지? 이쪽 길? 농장 찾아 산말리. 농장이 이 아랫길로 갈까? 윗길로? 여기도 뭔가 있을까? 그래, 올라가서 보자. 높은 데로 올라가서. 농장. 어이? 들어가는 문은 있나? 저장됐다. 라이플 타냐?
Well, as I'm sure everyone's noticed, that storm we all felt coming is finally here. Boys at the Weather Service reckon it'll last until morning at the very least. Pertaining to that, let me read that missing.
아, 뭐야.
오. 가려니까 또 얘네들이 떼거지로 오네? <laughs> 와, 징하게 안 죽네. 네, 화이팅입니다. 올라와. 왜 안 오지? 아니, 샷건으로 바꾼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총알을 벌써 다 쓰게 만드냐? 미치겠다. 뭐야, 언제 왔어? 아, 샷건으로 바꾼 지 얼마나 됐다고. 이를 다시 눌러서 바꾸고. 됐다. 다시 내 차로. 여기는 의미가 없네요. <laughs> 총 바꾸자마자 총알 다 쓰고. 괜히 왔다. 도대체 농장은 어디 있을까? 농장 찾아 산말리. 이 집도 한번 가볼까? 나의 환상적인 운전. 예, 차는 진짜 꼬박꼬박 주네요. 오, 올라가라는데? 총알. 아이템. 섬광탄. 권총. 여긴 부르주아 동네인가봐요. 막 차도 막 버리고 다녀. 기름까지 넣어주고. 아무것도 없는데? 옥상에 비밀이 없네. 이 옥상에 비밀이 있나? 아무것도 없는데 왜 화살표로 가라고 했을까? 아이템이 있다는 표시구나. 한번 지금은 주민들의 뜻을 따라 차를 바꿔야겠어요. 이 지프 차로 운전을 한번 해보자. 더 좋은데? 아담하니 그냥.
아다만이 더 좋네. <laughs> 바리스타가 누구예요? 커피? 왠지 저기가 농장 같은데? 농장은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아우, 운전하긴 진짜 힘들다. 아, 여기 길이 있구나. 지멋대로 드래프트가 되네. 아마 이거 왔던 길인데? 하긴 또 제가 커피하고 연관이 깊죠. 아우, 이거 차 왜 이래? 또랑이 빠졌나? 부딪힐 데가 없는데 막 지 혼자 막 부딪히네 이거. 차가 이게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사륜구동이. 올라가, 힘 좀 내봐 좀. 같은 길만 계속 돌고 있네 이거. 뮤즈가 없어서 그런가 이거. 큰일 났네 이거. <laughs> 이거 아까 내 차고. 직진하자 직진. 여기 위도 길이. 큰일 났네 이거. 농장으로 가려는데 엄한 산길을 따라가고 있네. 도대체 농장은 어디란 말인가. 진짜 이거 차 안 좋다. 소리만 큰 똥차. 8분 지났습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은 좀 어렵네요. 아우, 이렇게 어렵지? 원고? 빠지는 거? 주무셔도 좀 뭐라고 안 하겠습니다. 제 잘못인걸요? 문이 잠겨있네 또. 오늘 또 사람들도 안 오고. 뭐야, 왔던 길이잖아. 미치겠다 이거 진짜. 와, 게임 갈피리 잡기가 어렵네 이거. <laughs> 이야, 진짜 이놈의 길은 어딜까. 커피가 있다. 농장으로 가는 길을 찾아야겠어요 어떻게든. 여기서 그냥 바로 차가 굴러떨어지면 죽던데. 난 놀릴거리가 되고 싶지 않아. 어떻게든. 광고를 그렇게 안 보셔도 돼요. 수익이 안 올라가던데요? 일부러 안 보셔도 됩니다. 아이고, 제 방송을 봐주세요. 괜찮아요.
와, 농장은 여긴 것 같은데. 오! 아닙니다. 사망 안 합니다. 아, 이놈의 차가 사륜구동 맞아? 올라가질 못해. 아우. 이런 소형 언덕 하나 못 올라가나? 진짜? 농장은 여긴데? 왜 얘가 정신을 못 차리지? 농장 여기 맞는데? 와, 애들이 바글바글해. 농장이 여기 맞는데. 그리고 아까 전에 일로 들어가는데 길이 막혀 있었잖아요. 결국 일로 들어가는 게 맞았나 저기? 한번 다시 들어가 볼까? 애들은 진짜 벌떼같이 나오는구나. 아이고! 뛰어야 돼. 죽을 수 없어. 죽을 수 없어. 어떻게 왔는데 내가. 아우! 아, 이 게임 스트레스 받고 있어. 다시. 아, 할 말이 없다 진짜. 죄송합니다. 비켜. 비켜 비켜 이것들아. 비켜. 에너지 난다고 비켜. 비켜. 아! 채팅 켰습니다. 와, 환장하겠네 진짜. 알겠습니다. 제 할 말이 없네요. 오늘 좋은 모습 못 보여드리네. 예. 로딩이 또 일어나는구나. 나갔다 들어오세요. 할 말이 없네 이거. 아.
사망 안 할 거예요. 미치겠네. 좀 죽어주세요. 와. 뭐 계속 나와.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어. 힘내고 싶습니다. 농장으로 다시 가자. 아우. 어우, 뮤즈가 왔습니다. 미스터리님이 찾던 뮤즈가 왔어요. 아, 오늘은 일이 많이 바쁘셨나봐요. 환영합니다. <laughs> 또 길 잊어먹었어.